A ah, little 김도비스가 W H라는 대회에 출전하게 되었습니다 드디어 아4 개월 <laughs> 그래서 힘들었다. 지금 무대를 오르기 전에 소감이 어떤가요? 배고파요. <laughs> 그래서 우리 김도비스 무대에서 어떤 모습으로 보여드릴지 <laughs> 기대하셔도 좋습니다. 좋습니다.

약 8kg 감량에 성공했고, <laughs> 그러던 중 작년 8월에 인체샘을 만나게 되어 다이어트 한달 만에 59kg까지 실어수 있었습니다. 그 후로 고명시 옷을 고를 수 있게 됐고, <laughs> 아, 그후 공포에도 제 자신을 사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아, 지금처럼 해맑게 웃고, 웃고 있는 걸 보니 이제서야 모였습니다. 배가 좀 나오고 엉덩이가 차도 여전히 사랑스러운 제 모습이라는 것을. <laughs> 나를 못났다 책찍질할 색찍, 때보다 나를 더 사랑하고 소중히 할때 몸은 보답하며 변하다는 것을 대회를 준비하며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4개월의 시간 동안 서포트해주신 트레이너쌤과 가족들에게 감사의 말을 전합니다 스스로 <laughs> 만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정말 다이어트 하기가 힘들었을 것 같은데 어, 먹고 싶은 거 참아가면서 이 자리에 올라오셨잖아요 혹시 지금 가장 먹고 싶은 음식이 있나요? <laughs> 어, 할머니 잔치구 혹시 그럼 네, 민체스 이 자리 오셨나요? 민체스 쌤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 어, 하면 울것 같아서 사랑요네 네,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더블에스프라임데

여기봐요. <laughs> <laughs> 뭐야 <뭐해? 웃음> 여기서 그거 하면 안 돼요? <laughs> 四、五、六、七、八、九、十。 Put in my h 사가 있겠습니다 Oh! It's been so long since I got so close to someone